변호사를 잘 선택하는 법, 좋은 변호사 만나는 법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당신 마음에 쏙 드는 변호사를 고를 가능성은 당신의 노력과는 별로 상관이 없다. 전적으로 운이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변호사를 잘 고르는 법 뭐 이런 거보다는 기왕에 고른 변호사를 어떻게 내 편으로 만들어서 소송에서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느냐, 여기에 집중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. 당신의 변호사를 믿어야 됩니다. 아니, 믿는다는 느낌을 주셔야 합니다. 이제 변호사하고 상담을 하는데, 상담하는 거는 좋아요. 상담하는 건 좋은데, 근데 변호사님 제가 찾아보니까 뭐 챗GPT는 이렇게 얘기하던데요, 법률적으로 이렇다던데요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이야기하기 시작하면은 이제 변호사는 기가 안 산다 그러나 신이 안 난다 그러나 그런 상황이 좀, 그래서 같은 이야기를 하시더라도 응원도 해주고 칭찬도 해주고 훨씬 더 선임하신 변호사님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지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변호사는 의뢰인의 편에서 나는 어떤 경우에도 내 의뢰인을 위해서 일한다라고 각오를 하고 사건을 하는 당신의 편이거든요. 의뢰인의 편이에요. 응원해 주시고 어쩌겠어요. 이미 선임한 변호사를 기왕이면 좀 응원해 주고 복돋워 주고 칭찬도 해주고 그렇게 변호사와 의사소통을 하시면은 과정이 좋으면 결과가 좋을 확률이 높아지죠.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은 좋은 변호사를 고르려고 하지 말고 고른 변호사를 잘 써라. 칭찬하고 복돋워서 당신의 편으로 만들어라. 그런 이야기였습니다. 여러분, 변호사님과 잘 지내셔서 소송 꼭 이기세요.